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초록콩 다육입니다. 오늘은 여기 백하미인 다육정원 저희 킵장에 또 친구 <laughs> 우리 친구 무지개 다육 여기에 또 아이들 잠시 소개해 볼까 합니다. 자, 우리 무지개 다육님은 두들레아를 굉장히 좋아하시고 아이들 하나하나 진짜 정성을 들여서 잘 키우고 계시거든요. 자, 일단 두들레아 먼저 시작을 합니다. 우리 무지개 다육님은 요렇게 아주 깔끔하게 아이들을 잘 돌봐요. 뭐든지 다 예쁘게 예쁘게 예쁜 아이들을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고요. 두들레아도 이 목대 좀 보세요. 저처럼 관리를 안 하면 개꼬라진데 우리 친구는 정말 예쁘게 관리를 잘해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두들레아도 이렇게 멋지게 잘 키우고 계세요. 그리고 제가 지금 <laughs> 친구가 아직 나오질 않아서 저 혼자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어머, 잠깐만. 자, 나중에 우리 친구가 오면은 인터뷰도 살짝 할 건데요. 일단은 제가 영상 먼저 찍어 놓습니다. 시간이 점심시간에 잠깐 나온 거라서 요렇게 잠시 찍어 보고요. 나중에 친구가 왔을 때 다시 한 번 더 간단한 인터뷰 할 수 있으면 해야 되겠는데 우리 친구가 오늘 나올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두들레아들 요렇게 키우고 있고요. 우리 친구도 역시나 세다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예쁘게 잘 키우는 친구라서 볼 때마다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자, 뒤에 아이들도 이렇게 국민이들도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 자, 예전에 프릴들 로사로와 정말 예쁘네요. 자, 백봉도 완전 묵은둥이. 아우, 없는 게 없어요. 이렇게 <laughs> 빌러분 코너들도 있고요. 자, 이 아이 좀 보세요. 똥똥하니 예쁘네. 자, 요 레오칸티엄 이 아이도 저한테서 이제 데리고 간 아이고. 자, 이렇게 위에 국민이들 보세요. 요게 신상이라고 해요. 신상, 피카츄라고 하더라고요. 이 아이는 뭐죠? 무슨 뭘로 같아요. 너무 예쁘다. 이 아이는 뭔가 모르겠어. 그리고 저희 하우스는 구갑용을 다 대부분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자, 멋진 화분에 우리 청송분이네요. 자, 멋진 화분에 구갑용 키우고 있고, 루비도나 좀 보세요. 세상에나 이렇게 예쁜 루비도나. 대품, 완전 대품 중에도 초대품이에요. 굉장히 커요. 자, 제 손가락이 요만한데 완전 크죠. 아우, 예쁘다. 요 루비도나는 더 예쁘다. 요 아이는 오래돼가지고 이제 철화가 막 풀리고 있어요. 하나하나 하나 터져서 포도송이 같아. 진짜 예쁘다. 청이 한번 모델 한번 해줄까? 청이, 자, 옳지. 자, <laughs> 청이, 자, <laughs> 청이를 데리고 왔거든요. 자, 너무너무 예쁘죠? 정말 관리 잘해요. 자, 이거 요번에 신상 요것도 <laughs> 저한테서 데리고 왔어요. 너무 예쁘죠? 판고체 정말 예쁘죠? 한엽으로 제가 구입한 걸 우리 친구가 또 사갖고 갔어요. <laughs> 똑같은 가격에 그대로 예쁘게 잘 키우는 사람을 키우면 좋죠. 그쵸? 피치엔젤도 너무너무 예쁘네요. 자, 이거 피치엔젤 맞지? 너무 예뻐요. 자, 살구민도 이렇게 예쁘고요. 아, 정말 뭘로 좀 보세요. 자, 고급분에 우리 친구는 또 화분을 좋아해요. 그래, 화분을 좋아해서 이렇게 멋지게 예쁜 분에 또 심어 놓고요. 그리고 이건 우리 도도 언니가 또 토간안에서 샀던 선인장들 예쁜 아이들만 또 쏙쏙 빼가지고 왔네요. 지난번에 도도 언니 자리에서 봤던 남봉호 너무 예쁘죠. 그리고 실루엣을 좋아해. <laughs> 귀여워. 이 고양이들 좀 보세요. 아우, 이것 봐, 이것 봐. 세상에 소인재금을 요렇게 심어놨어요. 옛날 루니분이다. 너무 예쁘죠? 아유, 옛날에 루니분들 진짜 구했어요. 자, 요렇게 심어져 있고요. 자, 예쁘다. 우리 카시오 지금도 이렇게 예쁘게 심어놓고, 다크오팔이네요. 그쵸? 다크오팔 같아요. 얘가 요즘에 다육이는 신상 다육이는 잘 몰라요. 제가 다육이 끊은 지 한 2, 3년이 됐기 때문에 다육이를 <laughs> 안 사니까 이제 예전 다육이만 알지 현재 다육이는 몰라요. 아이고, 모닝듀, 모닝듀. 와, 뒤에서 보니까 루비도나 좀 봐. 세상에. <gasps> 너무 예쁘다. 아이보리도 이렇게 잘 키우고 있어요. <gasps> 뭘로 철화도 너무 예쁘다. 어머나, 이건 백미죠, 백미. 아우, 예쁘다. 요렇게 예쁘게 잘 키우고 있어요. 여기는 국민이 자리. 와, 이너미스도 통통한 아이를 샀네. 정말 예쁘다. 이너미스 친구가 저한테 선물을 주고 지는 또 새로 샀어요. <laughs> 그리고 향기 좋은 버클리. 그리고 이거 봐라, 독일 샴페인 묵어서 이렇게 이쁘네요. 이렇게 예쁘게 저 춥수도 저렇게 키우고 있고요. 어머나, 여기는 정리전이네. <laughs> 요렇게 또 여기는 에오니움들 저렇게 에오니움을 키우고 있어요. 참 예쁘다. 그죠? 요 조그만 이제 조그만 화분들도 사가지고 요렇게 해놨네. <laughs> 이야. 우와, 여기는 오, 우리 친구 스타일이 아닌데. <laughs> 친구 스타일이 아닌데. 아유, 블루드래곤 손톱 좀 보세요. 손톱 예쁘죠? 아이고, 예쁘다. 이건 몽블랑인가 봐. 아, TM인가? 이거 몽블랑이다. 몽블랑. 아유, 예쁘다. 이거 거꾸로 대놨네. 요렇게 여기다 피해요. 아, 중심 잡으라고 아무래도 해놨나 보다. 어머나, 이게 50년 꽃이 피었네요. 레티지아 잽 색깔 좀 보세요. 우와, 진짜 묵은둥이죠. 이렇게 고급스러운 분을 좋아해서 고급스러운 분이 많아요. 덮밥분도 많네. 자, 여기 여기도 친구 거예요. 맨날 무지개 다육님은 세 다이를 하고 있고요. 우리 하우스는 대부분이 취미로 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세 다이씩 네 다이씩 막 하고 있어. 몰라 봐봐. 몰라 묵은둥이 예쁘다, 그죠? 자, 스타마크 좀 보세요. 스타마크, 와, 잘 키웠다. 실루엣 좋아하니까 실루엣 또 있네요. 와, 예쁘다. 그리고 요 핑크로즈 좀 보세요. 와, 색감 좀 보세요. 정말 우아하다, 그죠? 우아한 색깔을 가지고 있다. 요 아이는 녹두빙수. 저희 하우스에도 이렇게 에오니움 붐이 불어가지고, 자, 다들 에오니움 몇 개씩은 키우고 있어요. 아, 예쁘다. 이건 핑크 요정인데 내 거랑 달라. 왜 이게 더 예뻐? 얘는 금인가? <laughs> 자, 이건 핑크 여왕. 색깔이 조금씩 다르죠. 핑크 요정은 요렇게. 매금장미 요 위에 꽃대가 나왔대요. 그래서 속상해 하더라고. 그래 꽃대를 지금 잘라버렸네. 얘는 저거다. 나도 있던 여자야 했던 게 뭐였죠? <laughs> 까먹었어, 까먹었어. 이거 있잖아. 나 또 까먹었어. 나도 뭐지? 마도 있는 여자야 그랬었는데. <laughs> 자, 흑사금 예쁘다. 자, 이름표 없으면 저 몰라요. 요즘 에오니엄들. 아, 이거는 진짜 멋지다. 수영. 제가 좋아하는 수영이에요. 어머나, 이게 오래되니까 이렇게 이뻐요. 이게 할로윈은 아닌데 캐시미어인가 보다. 할로윈은 여기 줄이 쭉쭉쭉 들어가거든요. 아, 이런 철화 너무 좋아해요, 저. 철화는 통철화. 역시 통철화가 멋져. 풀려도 너무 예쁘거든요. 자, 그리고 야, 여기는 지혜다육이야. <laughs> 와, 저 아이도 너무 예쁘다. 정리를 우리 친구가 하다 말았구나. 자리가 많이 난다 하더니 진짜 자리 많이 났네. 우와, 천천히 가야 하는데, 그쵸? 근데 제가 마음이 바빠. 빨리 또 사무실 들어가야 해. 아, 예쁘다. 요거는 꽃화병에 예쁘다. 그죠? 이게 녹두빙수나 아니면 저거 같다. 마이바흐. 마이바흐. 자, 요렇게. 아이고야. 아이고야. 세상에. 이거 화이트 스노우. 그죠? 화이트 스노우죠? 아이고, 오로라 공주를 얘는. 이제 밀어 넣어놔야지, 친구 거. 제가 꺼냈으니까. 자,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무서워. 자, 전부 다 자리가 부족해서 이렇게 다이를 연결해 놨거든요. 그러니까 날씬하지 않으면 이거 못 들어가. <laughs> 자, 자. 아, 역시 저는 두드리가 이쁘네요. 우와, 예쁘다.
자, 자기를 무지개 다육으로 꼭 해달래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저건 너무 예쁘다. 아우, 목대 좀 봐. 꿀먹지. 제. 자, 오늘은 무지개 다육에서 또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언니 안녕. <laughs> 아, 진짜 혼자 중얼거리고 있어요. 자, 이상 초록콩 다육의 초록콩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